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전체에서 이 앱토스만큼 돋보이는 종목이 있을까요? 오늘 또 하나의 호재가 나왔고, 야, 이 호재가 또 통한다면 어떨까요? 저는 과감하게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앱토스는 놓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랬을 때 놓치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최근 이더리움의 경우에 거래량 급증으로 속도 그리고 확장성의 악화, 그로 인한 수수료 급증이 문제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꾸준하게 이더리움의 생태계 유저들이 불만을 갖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 때문에 이 솔라나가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기도 했는데 지금 또 비슷한 일들이 반복되려고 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앞서 나가고 있던 솔라나, 지금 어떻죠? 아직 완벽하게 과거를 회복하지도 못한 상황이라 어? 야, 이거 주춤주춤할 때 치고 올라갈 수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앱토스의 강점 뭡니까? 속도 빠르고 확장성 높고 심지어 수수료가 저렴한 사람인, 다시 수수료가 저렴한 상황인데 올해 말까지 지금 이 저렴한 수수료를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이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서 나가고 있는 이 두 생태계보다 솔직한 이야기로 앱토스가 훨씬 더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들을 이 프로젝트 홀더, 다시 프로젝트들 리더들이, 다시 프로젝트 리더들이 굳이 선택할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흔들릴 수밖에 없고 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자, 이 디파이 쪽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것이겠지. 이 디파이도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하면서 생태계의 다양화는 물론이거니와 야, 이거 생태계의 유동성까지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이 내용도 구체적으로 이 데이터를 한번 보잖아요. 그러면 요, 요즘에 워낙 핫한 생태계다 보니까 야, 이게 데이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초반부터 높은 모습, 높은 흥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앱토스가 너무 많이 올라갔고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 이런 것들 때문에 기관이 계속 투자하고 있거든요. 기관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니, 이제 시작인데 지금 위치 뭐가 비싼 거냐? 약간의 조정, 약간의 횡보 할 수 있겠죠. 근데 결국에 코인의 가격은 데이터, 테마에 따라 움직이거든요. 그 중에서 핵심이 이렇게 좋은데 전고점 돌파 못하겠습니까? 결국에 전략을 어떻게 세우는지, 시간을 어떻게 투자하는지 요것만 잘 생각하시면은 단기간에 큰 수익 뽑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꾸준하게 가능한 종목이 없는데, 물론 앱토스라고 몇 년 아니겠지만 그래도 몇 달 정도는 그게 가능할 것으로 지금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 역시 앱토스를 통해서 최대한 많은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을 것이고요. 그랬을 때 봐야 될 핵심을 그냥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보자면, 물론 여러 가지 디테일들이 있겠지만 큰 흐름은 이겁니다. 고래들의 움직임도 중요하겠지만 결국 이 고래들도 데이터 때문에 반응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디파이는 물론이거니와 매달 진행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였던 mainnet 업데이트 변경 내용들, 이런 걸 보시면서 어, 야, 성능이 확실하게 우상향된다? 그러면 이거 보시면서 전략 짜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러한 부분들 혼자서 파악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단톡방 통해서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중심으로 전략부터 매수 매도의 타점, 실시간 속보 이런 것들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이거 앱토스 최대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부분이 좋은 결과와 여러분들께 도움으로 연결이 된다면 잊지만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천삼백 분이 넘게 입장을 하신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료 카톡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간밤에 나온 시황, 그리고 해외 주요 기사들 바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물린코인 진단부터 시작을 해서 화면에 보이시는 단타 종목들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십이월 달부터 일월 현재까지 어느 정도의 매매가 있었는지 쭉 정리해 놓은 내역을 이렇게 보여드린 건데, 자, 굉장히 다이나믹하죠. 그러면서 성공률 역시 굉장히 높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 방을 제가 보여드리자면, 자, 일단 제가 우선 엑시 주말에 말씀을 딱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많은 분들께서 수익 인증을 이런 식으로 해주셨다. 자, 그런 다음에 쭉 내려가다 보면은, 자, 뉴스 하이라이트 제가 바로바로 올려드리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 다음에 이뿐만 아니라, 자, 플로우 요런 식으로 추천을 여러분들께 드렸고, 수익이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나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신다면 이 방에 있으신 분들처럼 이런 매매 함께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준비하는 내역이 있는 만큼 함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빠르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